오늘은 여호수아 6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드디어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요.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이 여리고성은 큰 성이었다고 그랬습니다. 엄청난 그런 도성이었습니다. 견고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 사람들은 성문을 딱 걸어 잠그면은 그 누구도 쳐들어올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여리고성, 든든한 성을 쌓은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성문을 굳게 닫고는 출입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워 떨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를 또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자, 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넘겨주었다 말씀하시니, 자, 게임은 끝났습니까? 안 끝났습니까? 끝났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전쟁 해보기 전에 승리했습니다. 이걸 믿고 들어가면, 순종하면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만사가 그냥 우연히 된 것 같고 어떤 사람들이 뛰어나서 된 것 같지만은 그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 언약을 붙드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야, 이 말씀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저 강력한 도성 여리고를 너희에게 넘겨주었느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요, 육신적으로 보면 여리고가 훨씬 강합니다. 그들은 정착민들입니다. 큰 성을 쌓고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노예 생활하다가 지금 한 40년 동안 광야를 떠도는 민족입니다. 무슨 힘이 있습니까? 군사력이 있습니까? 육신적으로 보면 상대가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히려 여리고가 벌벌 떨고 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자, 말씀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합니까? 여호수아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고, 4절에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 7명은 일곱 양각 나팔, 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 돌고 그 일곱째 날에는 나팔을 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요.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그렇습니다. 일곱째 날 제사장들은 나팔을 크게 불고 외치라 할 때에 백성이 외치면 저 여리고 성벽이, 그 견고한 성벽이 일순간에 무너져 내리리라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여호수아가 누구에게 전합니까? 먼저 제사장들을 불러놓고 그대로 전합니다. 다른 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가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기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대로 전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을 불러놓고 언약궤를 메게 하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잡게 하고 하나님의 궤 앞에 나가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이번에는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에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9절에요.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그랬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외치지 말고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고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자, 하루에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돌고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 때, 자, 그들이 뭐 하며 돕니까? 그냥 성을 돕니까? 그러면 잘못하면 말들이 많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뭐 이렇게 돈다고 성이 무너지냐? 이렇게 돌다가 저 위에서 그냥 여리고 군사들이 화살을 쏴거나 돌멩이 던지면 우리 죽지 않겠느냐? 자, 인간적인 판단 가지고 맞네 틀리네 말이 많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면 뭐 사공이 여러 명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돌다가 뭐 아이고 뭐 힘들어 못하겠다 그런 사람도 나올 것이고, 뭐 이렇게 돈다고 뭐 되겠냐 이런 사람도 나올 것이고, 좌우지간 사람들은 여러 사람이다 보면 별말이 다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미리 경고하는 것입니다. 절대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묵묵히 순종하라 이 말입니다. 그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원망 불평이 많은 백성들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까? 뭐 조금 뭐 하면 물 때문에 원망, 또 뭐 고기가 없다고 원망, 뭐 힘들다고 불평, 그렇게 많이 했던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후손입니다. 또. 그래서 미리 경고하는 것입니다. 절대 입 띄지 마라. 그러다가 외치라 할 그때에 소리 질러라. 같이 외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12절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13절에요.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제일 앞에 무장한 군인들 가고 그 다음에 나팔을 든 제사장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법궤를 맨 제사장, 그 뒤에는 또요 후군들이 궤를 따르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도 돌고 그렇습니다. 14절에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하니라. 15절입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중요한 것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랬습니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돌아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르면 안 됩니다. 첫날은 이렇게 돌고 둘째 날은 또 다르게 돌고 마지막 날은 그냥 다르게 돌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방식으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할 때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법 찾았다고 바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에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제사장들이 그 일곱 번째 돌고 나팔 불 때에 외치라 하니까 누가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역사하시더라. 제사장들이 나팔 불 때에 나중에 주님과 함께 하늘의 군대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재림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그날에 여리고성은 무너지듯이 이 땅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믿음 있는 성도들에게는 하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7절에요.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바치되 온전히 바쳐졌다. 그 여리고성은 누구에게 바쳐진 것입니까? 하나님께 바쳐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훔치거나 숨기면 됩니까? 안 됩니까? 하나님의 것을 훔치면 그 사람이 심판의 대상이 돼버립니다. 여기서 바쳐졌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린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진멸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은혜지만은 심판받아야 될 사람들에게는 진멸되는 시간이 바로 나팔 부는 그 시간입니다. 구원과 심판이 교차되는 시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들어간 사람들, 그 붉은 깃발 아래 있는 그 사람들은 살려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19절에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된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은금, 동철 기구 그런 것들은 어디다 넣으라고요? 하나님의 곳간에다 넣어라. 그게 탐나가지고 전쟁하다 보면 와, 어쩐 집에 들어가니까 은금 부화가 있으면 막 자기 것으로 취하고 싶은 욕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미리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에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일순간에 백성들이 외치는 그 순간 그 견고한 어마어마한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무너뜨릴 수 없는 그 도성이 순간에 그냥 전체가 무너지는 정말로 신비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절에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로 멸하니라. 살려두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 날에는 이게 무자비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진멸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제약의 씨를 남겨두면 어떻게 됩니까? 살려주면요, 나중에 이제 그 씨 때문에, 그 제약의 씨 때문에 이스라엘까지 어떻게 돼버립니까? 우상에 빠지게 되고 제약에 빠지게 되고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자비한 것 같지만은 진멸하라 할 때는 진멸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편에서 보지 말고 이건 하나님의 거룩한 입장에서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을 때까지 참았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리고뿐만 아니라 가나안은 제약이 관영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 때에는 엄청납니다. 그때는 용서가 없습니다. 심판 때에 미리 경고할 때 그 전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최후의 심판이 시작될 때는 그때는 때가 늦습니다. 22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두 정탐꾼에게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그 여인에게 약속한 대로 그 집에 그 붉은 깃발 아래 피해 있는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 누구의 집입니까? 기생 라합의 집. 기생이라고 얼마나 무시받고 천대받은 여인입니까? 그런데 그 기생 라합의 집에 있는 사람들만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기생의 집이 구원의 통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생이라고 천대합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만 있으면 그 기생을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외모를 가지고 함부로 차별하고 무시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언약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입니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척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이 라합이 얼마나 훌륭한 여인입니까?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는 무시받고 천대받고 조롱받는 여인이었을지 모르지만 신앙적으로는 얼마나 이 라합 때문에 그의 가족들이 친족들이 다 아는 사람을 자기 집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심판이 임한다고, 이 집 안에 있어야 구원받는다고 얼마나 기도하고 전도했겠습니까? 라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난 것입니다. 라합 한 사람 때문에 그 가문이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에요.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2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믿음으로 숨겼음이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때가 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언약을 믿는, 복음을 믿는 믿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26절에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리고성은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가 저주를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가서 건축하다가 이대로 되는 사건이 성경에 나옵니다. 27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자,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까 온 땅에 소문이 퍼지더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에 여리고성과 같은 세상의 강력한 도성이 버티고 서 있지만은 우리는 더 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런 능력과 은혜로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약궤를 바라보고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돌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 문제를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라보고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